삼이야, 뭐해? <laughs> 뭐해? 너 왜 여기로 왔어? 뽀뽀. 삼이야, 왜 엉덩이를 자꾸 내 얼굴에 그 들이미는 거야? 어? 나 봐봐. 뽀뽀. 삼이야. 응? 냥. 삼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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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여기 봐봐. 여기 좀 볼래? 아, 볼래? 삼이. 삼이야.
꿈꿔왔던 게 사실 있어요. 막 진짜 고래 등 타서 친구처럼 하는.
아, 너무 귀여워. 내 손만 해. <laughs> 아. 야, 이것 봐, 이것 봐. 이것 봐, 이것 봐.